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의 제임스입니다. 과외활동은 대학 입학 지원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독창적인 열정과 재능, 그리고 지역사회 참여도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과외활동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대학 입시에 있어서 가장 유리한 과외활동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대학들이 어떤 종류의 과외활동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고요, 지원서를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외활동이란 무엇일까요? 과외활동, Extracurricular Activities라는 것은요, 교실 밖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을 의미합니다. 즉, 학업 외에 여가 시간을 활용해서 하는 모든 활동이 이에 포함되죠. 예를 들면 학교에 뭐 로보틱스, 그러니까 로봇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처럼 공식적인 활동일 수도 있고요. 뭐 독학으로 기타를 배우는 것처럼 비공식적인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대학들이 과외활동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요, 학생들이 단순히 성적만 좋은 것이 아니고 다양한 경험을 쌓고 성장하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대학들은 학업뿐만이 아니라 캠퍼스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준비가 된 학생을 원하기 때문이죠. 과외활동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으며 특정 기술을 개발하거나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등산로 정비 봉사 같은 것은 과외활동으로 인정될 수가 있겠지만, 뭐 좋아하는 티비 시리즈를 한꺼번에 몰아보는 것 같은 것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한 과외활동이 반드시 학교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아니죠. 물론 학교에서 제공하는 활동도 많지만 뭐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라든지 인턴십, 지역사회 행사 등도 충분히 과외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표는 다양한 과외활동을 예로 정리한 표인데요. 여기 보시면 과, 학교 내 과외활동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신문사 일이라든지 뭐 yearbook 편집하는 것, 또는 학생회 운동팀, 학교 동아리, 연극부라든지 뭐 디베이트 팀 같은 거 들어가서 하는 거, 그리고 뭐 아, National Honor Society 뭐 이런 것들이 학교 내 과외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또한 지역사회 과외 활동의 예를 보면은 뭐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한다든가, 뭐 교회에서 청소년 단체를 한다든가, 자원봉사 또는 인턴십 또는 여름 캠프에 참가하는 것, 어, 어, 자선 기금을 위한 fundraising 하는 것들이 다 지역사회 과외 활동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개인 관심사와 관련된 과외활동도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은 뭐 요즘에는 앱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갖다가 한다든가, 어, 음악에 재능 있는 학생들은 작곡이나 음악 제작을 하는 것, 또는 어, 소셜미디어 채널을 갖다가 유튜브 같은 그런 것들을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있고요. 또는 연구 및 실험 수행을 하는 것들, 또는 어, 같은 거를 갖다가 갖고 오고 거기에 따른 수확물 같은 것을 기부하는 활동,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겠습니다. 어, 이렇듯 대학 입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과외활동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대학 입시에 가장 좋은 과외활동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정답은 없죠. 비록 어떤 과외활동이 가장 좋은지에 대한 명확한 정답은 없지만요, 활동의 가치와 영향을 평가할 때 몇 가지 중요한 기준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양보다 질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너무 많은 과외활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과외활동을 지원서에 포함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말하기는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과외활동이 적당한 숫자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사실 경쟁이 치열한 대학에 지원하더라도 뭐 한두 개의 강력한 활동만으로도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대학들은 다양한 활동을 하는 학생들을 선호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요, 많은 학생들이 비슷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축구팀에 뛰고 명예학회에 가입하고 봉사활동을 하는 학생들은 아주 많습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활동을 한 학생들 사이에서 어떻게 차별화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 해답은요, 바로 스파이크입니다. 스파이크라는 거는요, 특정한 활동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해서 전문성을 갖춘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대학에 여러분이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열정을 가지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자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학 입시에 가장 좋은 과외 활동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한 가장 좋은 답변은요, 여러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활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스파이크를 가진 학생들은 단순히 눈에 띄는 게 아니고요, 잊혀지지 않는 인상을 남기게 되죠. 하버드 졸업생들의 분석에 따르면요, 세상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특정한 한 가지에 깊이 몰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과외 활동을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흥미가 있는 분야를 선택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무작정으로 활동을 추가하시기보다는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십시오. 어, 내가 무엇에 열정을 갖고 있는지, 또는 뭐 나의 재능은 무엇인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언지, 가족인지 친구인지 사회 문제인지 뭐 등등, 또는 공부하고 싶은 분야나 관심 있는 직업은 무엇인지, 시간이 없을 때 가장 아쉬워할 것 같은 취미는 무엇인지 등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각자의 답변이 다르기 때문에 친구에게 좋은 과외활동이 나한테도 좋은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학교 운동팀에 가입하는 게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오랜 시간 활동을 하면서 어, 팀의 캡틴까지 맡는다면 리더십 역량도 함께 키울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운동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뭐 다른 무슨 뭐 합창단에 가입한다든가 뭐 동물보호소에서 봉사를 한다든가 지역 뭐 식료품점에서 뭐 파트타임 알바를 하는 것처럼 다른 그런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과학을 전공하고 싶거나 의사가 되고 싶다면 뭐 pre-med 여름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무료 진료소에서 봉사하는 것이 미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활동이 과외활동으로 인정이 되려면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책 읽기를 좋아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혼자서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거는요, 과외활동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역 도서관에서 어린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거나 또는 독서 클럽을 조직한다면요, 이는 의미 있는 과외활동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다음으로는 리더십 역량을 보여주라는 건데요. 대학들은 리더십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는 책임감 있고 헌신적이며 캠퍼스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학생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반드시 학생회장이라든가 뭐 팀의 캡틴 같은 그런 타이틀이 있어야만 리더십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영향을 미쳤냐 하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게임을 좋아하는 학생이 던전 게임을 주최하고 팀을 이끌었다면요, 조직력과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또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픈 그 동료의 교대 근무를 대신 해줬다면 책임감 있는 그러한 태도를 강조할 수도 있겠죠. 어떤 과외 활동이 나, 나한테 맞는지 고민이 되신다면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선생님, 부모님, 친구들은요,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활동을 추천해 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만의 스파이크를 찾고 대학 입시에 돋보이는 그러한 지원서를 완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학 입시에 유리한 최상의 과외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extracurricular 활동에 관련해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